이게 뭐야?
One enemy remaining.
아, 얘 핵이다!
응? 아, 나 소바 안해. 스카이 할 거야. 몰라. 나 저런 애들이 제일 무서워. 전 시즌 다이아.
Spike down A. One enemy remaining.
Nice.
다시 좀 알려드릴게요.
Blinded.
Inside. 오른쪽.
Not ready yet. Hawk out. Blinded. One enemy remaining.
Upper, upper. Nice.
아, 기머리. 또 사줘야 돼? 알았어.
왜 drop을 싫어하시는 거예요? drop을 해주면 효율 등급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아니, 기뻐서 그래요. 기분이 좋아서. 또 사줘야 돼?
저기요.
<laughs>
문장 자체가 부정적이잖아요.
또 사줘야 돼? <laughs> 이발. 아,
어이구.
<laughs> 살짝 고의였던 것 같은데?
아니, 저 스카인 줄 알고 샀어요. 우리 제트 잠수야.
Under.
잠깐만요.
아으 씨.
사이트 아니었어, 소바는?
아이고.
One enemy remaining.
Oh yes.
아, nice 스카이. 스카이님.
냉?
그냥 물어봤어요.
이런 씨.
<laughs>
또 사줘야 돼? <laughs>
One enemy remaining.
하나 더.
아야.
우리 제트 aim 왜 이러냐?
아니야, 내가 의뢰했어. 죽어달라고.
아, 내가 찔렀구나, 평소처럼.
<laughs>
야, 돈 줄 테니까 500원 줄 테니까 카스테라에 딸기우유 사고 3,000원 남겨와.
뭔 소리야? Back site, back site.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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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 가다가 있으면 죽어버려야지.
죽어버리세요.
먹고 가야지. 잠깐만요.
CT CT CT.
CT에다가 딱 까주고 nice 하고요.
잡았어요.
백사 있나요?
죽여버렸어요.
오. 오.
Last player standing.
아!
예!
저기요 피닉스님 대떡으로 태명이 다 왔어요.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왔어요. 그래서 저도 도망갔어요.
<laughs> 도망갔는데 깝치다 죽었어요.
백사에도 도망가시지. 왜 그랬대?
왜 그래?
왜 그랬대? 뒤타빠를 심취해가지고 깝치다 사망.
<laughs> 아니 그렇게 정확히 맞춰버리면은 제가 너무 당황스러운데요.
스카이 사임 깝사.
You should run.
밀어 제트야.
Planted.
이게 뭐야?
One enemy remaining.
아, 얘 핵이다!
응?
제트 핵이야!
Hawk out. Blinded. Here.
얘 핵이야, 얘 핵이야!
핵이야?
방금 벽 뒤로 aim 계속 따라가고 나 봤어. 내 눈으로 봤다니까? 안 믿기겠지만 해볼게.
봐야지 나도. 봐야 알지.
내가 검색해볼게요. 끝나고 또. 와.
Oh. Spike down A.
뒤치기 하나.
Taken out. My ult's ready. Last player standing.
아! 아으. 아, 내가 각이 열린 걸 순간 망각해버렸네. 아, 대트님 왜 빨리 뒤뒤었어요?
까비?
내가 먼저 듣고 대트님 화면을 봐야 되는데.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무시하고 게임하세요.
Last round in the half.
검색해보면 나올 겁니다.
알겠답니다.
오퍼 들어도 되겠죠? 저는 1등이니까요.
네, 내이대로 하대요. 방금 전까지 내가 1등이었는데 어떻게 더 떼끼가 1등이지? <laughs> 아니.
저기요, 마땅 뜯을래요 그러면.
Seek them out.
이 녀석 봐라.
Found one. Hunt. Destroyed. Last player standing.
저걸 왜 못 잡아 이씨.
이 녀석 조절하는 건가?
Switching sides.
분명 내가 아까 본 건 핵의 움직임이었는데? 아, 이게 내가 이 양치기 소년이 아닌데 이게 왜 갑자기 쇼미워치 갓을 안 하는 거지?
<laughs>
나 핑크 하나 더 까고 나갈게.
오, shit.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이런 미친. 죽여버려.
니들이 뭘 할 수 있지?
죽여버려. 오!
니들이 뭘 할 수 있냔 말이야!
자, 바로 제트 오면 어?
Spike down B.
2kg 갔다.
얘 지금 키러 갔다. 얘 세팅 만지고 있다. 아까 중간에 했던 거 기억나? A main에서? 우리 제트 잠수야.
Last player standing.
어?
Aim 보이지 보이지? 이상하지 이상하지 벌써 이상하지?
와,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다른 쪽은 그냥 체크도 안 해요? 벽 뒤에? 그렇죠?
와.
와.
아, 이게 핵이라는 그 프레임이 씌워지니까 다 이상하게 보이네. 무섭다, 사람이.
아니 그냥 저건 이상한 게 맞아. 우리는 저렇게 게임 안 하지. 일단 여기 들어올 때부터 어퍼 보고 각을 하나하나씩 쪼개는데 쟤는 그냥 백사운 보고 하잖아.
긴 하지. 그지?
쟤 또 잠수다.
에이.
뭐해?
Nice 진새벽.
Yummy. 자, 우리 Z 화면 볼까요? 숏 하나.
애쇼 애쇼.
One enemy remaining.
얼씨구?
뭐야? 어떻게 잡았어? 클래식으로?
클래식 two tap.
담았어? 제대로? 티 나?
살짝? 근데 확실한 증거가 아직 좀 부족해.
괜찮아. 증거는 검색하면 나올 거야. B.
B 조심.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이거 어디지?
A lurking 아니야? Mid lurking이다.
오른쪽으로 빠졌다.
Nice. 야,
이스요.
Spike
down mid.
킬조이 aim은 왜 이래 또?
얘도 이상해?
얘 가디언 쏘는 게 그 상하 반동이 그 쏠 때 계속 그러는데 쟤?
덜컹덜컹거리는 거?
내가 양치기 소리니까 내 눈깔이 삐꾼가?
아, 근데 킬조이는 11kill 12death인데?
아, 그니까 아니 핵쟁이들이 그 kill death만 믿으면 안 돼.
아, 이제 관리도 해?
전적을 검색해야 돼. 관리해. 근데 막상 들어가면 이제 승률 7, 80%고 그러지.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만 키는구나. 이대로 가면 진짜 지겠다 싶을 때만.
왜 티 안 나?
방금은 좀 티 안 났어.
네. 제대로 들어가죠.
Spike planted.
어, 나 뭐라고?
One enemy remaining.
와!
잠깐만.
나 못 따라갔네. Nice. 와, 방금 미친 스프레이였는데? 녹화 안 한 거 존나 아쉽다.
<laughs>
막나니까 실수도 있어 저는.
여기 3명인데? 아니 얘는 진짜.
나 가는 중.
어? 어? 야, 야, 야! 야!
아싸, 그거 에임?
아니 얘 ESP야, ESP, ESP.
그니까 몇 개 따라가는 거 봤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씨.
Spike down mid.
검거 완료 이 새끼야.
One enemy remaining.
내가 말했잖아.
아니 그게 얘가 뭔 짓을 했냐면 방금 소바가 있었단 말이야? 소바가 충격 화살을 안 날렸거든? 근데 갑자기 Q를 뛰는 거야. Q로 딱 점프를 뛰었는데 충격 화살이 날아왔어. 어? 어? 그니까 활시위 당기는 걸 본 거지. 이런 개. 자, 승률 89.9%. 제트를 최근에 20판을 했는데 승률이 무려 95%고요. 바이퍼 18판에 94%. <laughs> 근데 kill death를 보면 아닌 것 같죠? 근데 아까 나한테 딱 검거 완료됐거든. 아니 소바가 활시위를 당기는 소리는 안 들리지 않나?
귀가 그렇게 좋은 건가?
아니야, 소바 활시 당기는 소리 어떻게 듣는지 나 좀 알려주세요. 그 사운드 세팅법 좀. 야, 나 바로 Radiant 찍겠다. 야, 싸가지 없는.